저기 이쁘 이쁘고.
오늘은 불교 방송 시니어 방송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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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빠졌어.
음악이 상당히 좀 크게 오잖아요.
이렇게 선생님들이 다 이렇게 오셨어요.
여기를 크게 하면은 이것이 완전히 깨져가지고 그러기 때문에 소리가 내가 난타 치면 소리가 안 음악을
이렇게. 그래가지고 오늘 또 이쁜 채를 해요 또. 아, 나 미쳐. 환장하겠어. 그냥. 응? 오늘 이, 이분들이 오늘 아주 그냥 분위기 메이커야.
정해졌는데 크게 연습을 하거나 크게 하다가 적어지니까 내가 치는 있는데 소리가 안 들려.
분위기 메이커. 이쁜 채면서. 그래가지고 우리 저기 송창 총장님이 오늘 출연하실 분하고 인터뷰를 하고 계시나 봐.
음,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조영화 원장님, 조영화 원장이십니다.
응. 성함 조.
조영화.
아, 조영화 원장. 아, 영화를
난타.
영화극장 할 때 영화.
좋아하시는. 아, 그러시구나.
영화로운 삶.
아, 우리 총장님이 오늘 또 사회를 보신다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에, 오늘 아주 그냥 박장대소 그냥 목, 목이 터져라고 웃어볼 테니까 많이 시청해 주세요.
오늘 또 멋지게 같이 한번 승리 한번 해봅시다.
감사합니다. 어, 여기 뭐 이 언니들은 또 뭐 하시는 거야? 오늘 뭐 방송 출연하러 이렇게 오셨어?
네, 일단 춘천에서 오신 거예요.
음, 아, 친구분 오셨군요. 예, 감사합니다. 저 이거 방송 나가요.
아이고.
예.
다녀오셨습니다.